안녕하세요. 기브 미 어 미닛의 진행자를 맡은 정수경입니다.
와.
오늘은 저번 화에서 추천해주셨던 크리스마스와 연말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오늘의 게스트는 수빈 국장님과 류은경 피디님입니다.
<laughs>
벌써 세 번째 출연.
오. <laughs>
과다 출연.
어쩌다, 어쩌다 보니까 <laughs> 많이 출연을 해주셨어요.
어, 뮤즈, 뮤즈.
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혹시 크리스마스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?
있대요.
진짜요?
네?
<laughs> 되게 많대요.
아,
<laughs>
크리스마스 계획은 딱히 없고 그 대신 크리스마스를 이제 좀 약간 어떻게 특별하게 좀 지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쓰면 이제 답장을 해줄 수 있, 해주는 그런 이벤트 같은 게 있더라고요.
응?
뭐 프로젝트 같은 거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저의 이번 기획 영, <laughs> 저의 제작 영상에서
오, 음. 오, 홍보. <laughs>
그 출연자가 제 친구거든요. 친구 쓸 때 저도 같이 써가지고 뭐 행복을 원한다는 내용으로 편지를 썼습니다.
음.
산타 할아버지한테.
오, 우와.
오,
낭만 있죠?
네.
어. <laughs>
쓰면 답장이 오는 거예요?
어?
답장이 와요. 근데
한국말로요?
네.
우와.
오, 어, 어디로 써서 어디로 보내요?
오, 어디로 보내야 돼? 경기도? <laughs> 뭐 서울시?
네, 서울시.
오, 우와, 신기하다.
저도 주소 알려주세요.
아, 바로 보내드립니다. 근데 그거 얼마 안 남았어요.
어? 어, 진짜?
십일월.
기간도 있어요?
네.
음, 나중에 알려주세요.
음, 오, 바로 찾아봐야겠네.
국장님은 뭐 없으세요?
신기하다. 크리스마스요? 저는 크리스마스를 보낸 잘 기억이 없어요. 일을 했던 것 같아요.
어,
남을, 남들의 행복을 위해 <laughs> 나의 크리스마스를 반납했던 것 같아요.
음, 멋진 일.
어.
남들의 행복을 위해. 대를 위해 소를 희생.
아, <laughs> 박수!
어,
화이팅!
멋진 사람.
어, 그렇습니다.
수현 피디님은 뭐.
음,
저는 올해 처음으로 저도 남들의 행복을 위해 알바를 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열심히 카페에서. 크리스마스 하면 캐롤이잖아요.
음,
자기만의 캐롤이 있다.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거나 연말이 되면 이 노래는 꼭 듣는다 하는 노래가 있으세요?
어,
전 사실 제가 카페 알바생이잖아요. 근데 저희는 딱히 매장에서 트는 노래가 없어서 다 저희 알바생들이 직접 폰으로 블루투스 연결해서
음,
우와.
노래를 튼단 말이죠.
음,
근데 이제 연말이니까 저도 이제 크리스마스 노래 막 틀고 싶어서 막 찾아봤는데 이문세님의 이제 눈 내리던 날이라는 노래가 있는데
음, 오, 어, 처음 들어, 저도.
오.
어, 어제 처음 <laughs> 들어봤는데
어제, 어제
<laughs> 어제 처음?
근데 너무 좋아서 어제 계속 그 노래만 반복 재생해서 들었어요.
헉?
이게 자이언티 눈 노래 아세요?
저, 어, 어, 그건 알아요.
근데 그거 듣다가 연관곡으로 이제 듣게 된
어, 우와.
음,
좋다, 녹아요. 아.
이런 노래가 네, 전 뭔가 겨울에 그 신나는 느낌도 좋은데 뭔가 가로등 딱
어. 헉?
음,
하나 밤에 켜져 있고 눈 휘날리고
오. 어.
잔잔한.
네.
어. 어.
저, 전 있어요.
뭐요?
태연 씨를 되게 좋아하는데, 태연, 태연님?
태연 씨요?
태연,
<laughs>
태연님?
어.
<laughs> 되게 좋아하는데, <clears throat> 겨울 앨범이 있어요. 그 겨울 앨범 전곡 다 너무 좋은데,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.
음. 음. 뭔데요?
어, 캔디 캔이라는 곡을 제일 좋아해요.
<laughs> 캔디캔. 음, 캔디캔.
한번
오, 좋다.
근데 이 겨울 앨범이 다 좋아요. 수록곡이.
어,
네, 네,
들어보겠습니다.
들어보겠습니다. 집 갈 때 들어요.
역시 태연.
네.
역시 태연 씨. <laughs> 태연, 태연 씨 짱. 고요.
국장님 있으세요?
아, 저도 막 잘 모르겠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부블레라고. <laughs> 부블레 알아요?
부를래요?
마이클 부블레라고? 그분의 노래를 좋아합니다.
어, 뭔가 되게 들어본.
어, 들어봤죠? 이게 제일 유명한 노래예요. 근데 크리스마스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어, 맞아요.
그냥 나만의 캐롤이니까.
겨울이 되면 딱 그 부블레 형님이 생각이 나요. <laughs> 홈이라는 노래입니다. 이, 이 뒤에가 좋아요. 이 하이라이트가. 어! 이제요!
왜?
노래 되게 좋다.
자, 따뜻한 연말 느낌.
음, 따뜻합니다.
노래 되게 좋다.
저기 저 두 분은 초대해볼까요?
좋아요.
똑똑똑, come here.
<laughs>
안녕하세요.
크리스마스 and 연말 노래를 하나씩 얘기해주세요.
크리스마스 연말 노래요?
연말에 이런 노래 들어야 된다.
자, 갑니다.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
아니, 뭐지?
아이.
부신 나처럼.
아, 미리미리 크리스마스!
아이 왜 미리미리 크리스마스. 여러분 크리스마스 다들 즐겁게 보내세요.
오. 정아 피디님은 추천해주세요, 추천.
자빈이 부끄럽대요. 추천해달래요.
그 칠공주 노래.
흰 눈이라는 재는 날 그, 그
이 제목이 뭐지?
수경 피디님이 자막으로.
까먹었어. 자막으로. 근데 저 좋아해요.
자막으로 달아주세요.
<laughs>
좋아해요.
여러분 망간부.
웃겨.
어, 미리미리 크리스마스 역시 좋죠.
크리스마스가 지나면 이제 새해가 다가오잖아요.
음,
맞아요.
새해 계획이나 뭐 연말을 마무리하면서 느꼈던 점 있으신가요?
음,
새해 다짐.
아, 새해 다짐.
음.
음. 어, 행복하기.
어, 행복하게, 오케이,
음.
아, 전 진짜 근데 그걸 해보고 싶어요.
오케이.
제가 제 생일에 맞춰서 카메라를 하나를 사놨거든요, 지금.
음, 음, 음.
또 카메라를 좋아하는 친구가 한 명이 더 있단 말이에요. 그 친구랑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카메라 사진 다 담아보고 싶어요. 그 딱 그 계절에 맞춰서.
오.
그리고 그걸 꼭 이날에 해보고 싶어요.
우와, 우와,
어, 내년에
입니다.
우와.
보여주세요.
어,
좋아요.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노력해볼게요.
어, <laughs> 어, 화이팅.
혹시 뭐 계획 있으세요?
저는 계획은 없고 일월부터 콘서트를 가요.
응?
서울에.
일월 일일부터요?
아니요, 일월 십팔 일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보러 <laughs>
우와. 누굽니까? <laughs> 누굽니까?
엔시티 일이칠 콘서트를 갑니다.
나 엔시티 좋아하는데.
진짜요?
어.
저 그리고 에스엠타운 단체 콘서트도 가요.
그걸 어떻게 했대?
우와. 우와.
아니, 그
<laughs>
티켓팅이 저번 주
우와. 어.
응,
금요일이었는데, 아니, 선예매를 했는데
응.
응.
그 잡아버렸어요.
오.
가야지.
그 제가 둘 다 플로어석을 잡은 거예요.
우와.
저
대박이다.
대박이다.
처음 잡아봐요.
새해부터 장난 아닌데?
그러니까 이번 해 오늘 다 거기다 썼어요.
<laughs>
계획 있으세요?
저요? 저는 건강.
음.
아,
건강해야죠, 여러분. 건강합시다.
나도 건강.
건강해. <laughs>
건강해. 아, 저 콘서트 얘기 한 개도 돼요.
어, 콘서트 가요?
내년 시월 달에 오아시스가 내한을 오거든요.
아,
어, 어.
저 삼예매 당첨됐어요.
대박.
<laughs>
대박. 어떡해?
어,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거 진짜 경쟁이 세지.
그거 그냥 하기 저 사전에 이제 그건 랜덤이란 말이에요.
응.
그냥 넣었는데 오늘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메일이 왔길래 봤더니 오아시스 선예매 당첨된 결과 오아시스를 볼 수 있는 기회를.
우와.
그쵸.
그니까. 어.
아직 잡은 건 아니긴 하지만 <laughs>
<laughs> 그래도 기회가 주어졌다는.
맞아요. 기회가 주어졌죠.
와.
남은 연말, 이제 진짜 연말 어떻게 보내실 건지.
집에서 귤 먹으면서 영화 <laughs> 보면서
너무 좋다.
수면제 버리고
어?
음.
따뜻하게 따뜻하게.
따뜻하게 그리고 시험 잘 치고.
<laughs> 저 또 시험 있죠.
기말고사니까.
아이 슬퍼라.
와. <laughs>
소장님 이제 부업하시죠.
저 이제 졸업도 해야 되고 또 다우도 이제 인수인계 아, 그 서류도 써야 되고 <laughs> 새로운 인턴도 뽑아야 되고
오,
음.
이젠 정리할 단계죠.
슬퍼라.
아쉬워.
벌써 제 제작 영상이 마지막 화인데
예, 아쉬워. 안 돼.
그동안 너무 뭐 많이 부족하고 그랬는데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출연해주신 분들도 모두 다 감사드리고 그럼 이번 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모두들 연말 잘 보내시길 바래요. <laughs>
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 건강하세요. 안녕.
안녕.